오늘은 11월 7일 금요일입니다. 영혼 구원의 기회를 활용하십시오. 영혼 구원의 기회를 활용하십시오. 라는 제목입니다. 말씀은 사도행전 8장 29절입니다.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아멘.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어제는 우리가 항상 영적으로 깨어 있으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사도 베드로가 그 고넬료와 그의 가정을 어떻게 구원했는지, 어떻게 성령의 인도를 받았는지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나눴는데요. 오늘은 빌립 집사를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그 영혼 구원의 기회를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전략가의 대가이신 성령님께서는 항상 우리의 영혼 구원을 인도하십니다. 그분은 당신 안에서 인도하시며 당신의 증거가 효과적이도록 하시고 당신이 해야 할 말과 행동을 알려주십니다. 그분은 문을 여시고 당신이 그 순간을 인식하고 포착하기를 기대하십니다. 네, 어제는 우리가 사도행전 10장에 그 베드로 사도의 일화를 들었는데요. 오늘은 사도행전 8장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빌립 집사님을 인도하셔서 에디오피아 내시를 섬기게 하셨는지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빌립은 이미 천사로부터 특정 장소로 가라는 지시를 받았고 그곳에 도착했을 때 성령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명확한 지시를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8장 29절을 한글 킹 제임스 번역본으로 보면 그때 성령께서 빌립에게 말씀하시기를 가까이 가서 이 마차에 함께 타라 하시더라. 성령님의 지시가 얼마나 정확했는지 주목해 보십시오. 가까이 가서 이 마차에 함께 타라. 빌립은 복음 전파에 대해서 항상 인식하고 있었죠. 그래서 그가 무엇이 필요한지 바로 이해했습니다. 성령님께 마차에 타라 했을 때 그 다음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거나 망설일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는 마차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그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성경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혼 구원자들이 일하는 방식입니다. 어제는 사도 베드로가 그 환상을 보고 그 환상에 대해서 생각할 때 그 고넬료가 보냈던 사람들이 와서 베드로를 찾았죠. 그래서 그때 성령님께서 이들과 함께 가라 했을 때 그 지시에 즉각적으로 바로 순종하는 것을 우리가 봤습니다.
그리고 가서 그 고넬료와 그의 집안이 구원을 받게 되었죠. 오늘도 빌립 집사에게 가까이 가서 그 마차에 타라 말씀하셨고 그가 마차에 타자마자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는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왜요? 그 마음에 늘 영혼구원에 대한 마음을 품고 있었기 때문에 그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즉각적으로 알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께서 우리를 감동하시고 지시하시고 또 우리는 그것에 순종해서 그대로 우리가 행할 때에 반응할 때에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게 됩니다. 그 현장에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성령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우리는 성령님과 영혼 구원에 함께 동역하는 동역자입니다. 여기 그 사도 참고 성경에 그 사도행전 8장 26절에서 39절까지 빌립 집사님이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쭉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제가 이것을 먼저 읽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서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성령님께 맞춰져 있다면, 정말 안테나를 딱 세우고 있다면 그분은 우리에게 모든 대본을 일일이 그렇게 주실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이 마차에 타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당신은 그 순간을 인식하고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압니다. 네, 우리는 이미 준비되어 있는 상태여야 합니다. 성령님은 단순히 문을 열어주시고 당신은 구비되고 준비된 상태로 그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것이 바로 빌립이 에디오피아 내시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한 방법입니다. 당신은 영혼 구원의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네, 아멘. 지나고 나서 항상 아쉬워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성령님의 그 인도에 민감해야 되고 또 그 기회를 딱 이렇게 만났을 때 우리가 준비되어 있어서 바로 복음을 제시하고 그 soul winning, 그 영혼을 이겨오는 그러한 자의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저는 이런 순간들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대화가 시작되기 전부터 저는 이미 속으로 방언을 말하며 밭을 준비합니다. 저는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저는 곧장 핵심을 말합니다. 당신은 성령을 받았습니까? 또는 당신은 거듭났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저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은 상태로 대화를 끝내고 싶지 않습니다. 만약 그것이 제가 얻을 수 있는 그 마지막 유일한 기회라면 어떻게 합니까? 만약 그것이 그들이 복음을 들을 수 있는 유일한 그 마지막 기회라면 어떡합니까? 그러므로 성령께서 당신을 이끄실 때 그 기회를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담대하게 말하십시오. 열린 문을 인식하고 그 문을 통과하십시오. 아멘. 아멘. 네, 내가 내 세상의 그 마지막 대안이다 라는 그 인식을 하고 우리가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잘 포착해서 영혼을 구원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탁월한 영혼 구원자입니다. 아멘. 네, 디모데후서 4장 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그리고 또 요한복음 4장에는 이제 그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의 이야기가 나오죠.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어떻게 접근하시고 이 여인을 어떻게 구원하셨는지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예, 제가 3절부터 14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결국 이 여인은 구원받았고 물동이를 버려두고 자기 동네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말했죠. 그래서 그 동네 사람들도 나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 여인의 말이 아니라 자기들이 직접 듣고 예수님을 믿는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삶에 이러한 영혼 구원이 계속 일어납니다. 기도 함께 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안에 거하시며 모든 일에서 나를 인도하시는 성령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는 그분의 인도에 민감하며 그분이 주시는 기회에 깨어 있습니다. 나는 담대함과 지혜로 열린 문을 통과하며 영혼을 구원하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성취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